제가 이제 너목보 시즌 식스에 이제 <laughs> 제 입으로 말하기 좀 여신 옷가게 사장님으로 나가게 됐어요.
어. 아, 뭐 어차피 어,
나가게 됐는데 처음에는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가 아니어서 나갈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음.
네.
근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보신 티비니까 근데 제가 씨씨엠이라도 한 소절 부를 수 있을까?
음. 음.
아니면 뭐 ccm 가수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 싶어서 나갔는데 다 편집이 된 거예요.
어, 그렇지. 아.
완전 통편집이 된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그쵸.
그래도 나가야 돼.
속상했어요. 왜냐면 아니 그거 말하려고 나는 나갔는데 왜 그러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 막 되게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제 댓글을 보는데 어떤 분이 저 내일부터 교회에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올린
음. 음. 음.
무조건.
거예요.
아니, 왜 어떻게 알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알, 알고
어떻게 알았지?
아, 찾아봤구나.
있더라고요. 예, 걸그룹을 했었던 것도 알, 알았고 여니엘로 활동 중인 것도 알고
어, 어.
음.
있었던 거예요.
아.
그래서 저는 그 이사야 말씀 있잖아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이 확 실제가 돼서 완전하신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아, 목사님보다 더 좋다. 아, 아니, 목사님 저는 이사야서를 약간 써서 보는데 그냥 나오잖아.
어, 나 지금 쇼미더머니인 줄 알았어. 아니, 이걸 어떻게 있어?
그냥 나와. 엄청 긴 건데.
말씀을 사모하니까.
어, 대박이다.
근데 그게 말씀 딱 떠면서 아, 내가 생각했던 거랑은 다르구나. 나는 너무 속상하고 막 왜 나갔을까?
그렇죠, 그렇죠.
맞아.
그럼 다 무슨 소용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진짜 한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아.
나를 그 자리에 세우셨구나.
아.
라는 딱 생각이 들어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예상치 못하게 또 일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요.
하시는 거죠.
어.
되게 옆에 앉았는데 권사님 같으세요. 되게.
진짜 저도요.
아, 벌써 그런 냄새가 나.
어.
엄마, 엄마, 엄마.
지난번에 모셨을 때도 그런 느낌이에요.
얘기만 하니까 막 맞아.
지난번도. 이게 차, 찬양도 약간 이렇게 부르시더라고요.
어, 약간 이거 이게
이렇게 치면서 이렇게 권사의 향이 느껴져요.
권사님도 부르시듯이.
있어요, 있어요. 충분히.
우리 엄마 소개시켜드릴까요?
선배 권사님.
아, 진짜 잘하죠. 네, 진짜 좋은 일 하셨어요.
아니 이렇게 순수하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막 하려고 하고 그리고 또 아 이게 진짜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구나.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사용했구나.
네.
그걸 자꾸 느끼니까 하나님을 더 많이 깊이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나 한, 한 번만 더 할게. 한 번만. 나
갑자기요? 지금도 충분히 하셨는데.
아니, 아니, 이거 중요한 얘기야.
왜냐면 목사님도 나도 보지 않고 얘기할 수 있다고 보여드려요.
성경 구절 외운 거 얘기해야 돼. 성경 구절 외운 거 말이야.
시간, 시간 드려, 시간.
지금 목사님도 이사야서 생각나고 있어.
목사님 시간, 목사님 시간.
자,
몇 장이야?
목사님
내가 그렇게 얘기 안 해.
아, 자, 예, 들어보자.
왜냐하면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뭐 우리 프로그램도 가끔 그런 저한테 그런 걸 조언하시는 분 계세요.
네.
근데 이거는 하고 저건 안 하고 이건 세상 거니까 하지 말고 뭐 그런 얘기 하잖아.
음.
내가 아까 여니엘 얘기할 때 계속해서 그래도 나가야 돼. 그래도 나가야 돼 얘기했잖아요.
음.
사실 사도행전에 보면 기적이 사십 번이 나오거든요.
음.
사십 개 다 얘기해 주시는.
어?
목사님 지금 얘기 들으면서 생각났는데
그걸 와서 푹 치는 거야.
연미 아나운서
때문에 이거 앞에
사십 개 얘기하실 거면 다 하고 하나만 하고 그게 아니라 지금 사십 개 어떻게 얘기해?
어. 자, 들읍시다. 예.
그 사십, 사십 개 중에 서른아홉 개는 교회 밖에서 일어나는 역사.
어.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키시고 역사하시는 건 세상에서 안 믿는 사람이에요.
다 세상에서.
그러네.
그러니까 나는 여니엘 자매가 잘한 게
그러네.
네.
물론 저도 이제 그 뭐 다른 방송에 한번 나 동침이라는 방송에 한번 나갔거든요.
네.
다 편집해요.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
재미없으니까 편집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종교적인 얘기를 하지 말라고.
아니, 종교적인 얘기를 하셔서 그랬겠지.
범규 씨.
아, 거기 장경동
아,
종교라.
야.
종교적인 조금 배제하고 해야죠.
나오잖아.
거기 나갔을 때.
아니, 왜 장경동 목사님 많이 나오시던데?
많이 나와요. 다 나와요.
어, 맞아.
저랑 같이 하는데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나는 그분처럼 노숙하지 못하, 그러니까 노숙하지
노숙하지
노숙하지 그래요?
못하고.
목사님, 장경동 목사님의 예민하셔.
어.
이렇게.
그러니까 그, 그거 저 건드리지 마세요.
약간 이봉규 김갑수 사이야.
예. <laughs> 나 목사님 너무 좋아 이렇게.
나는 딱 한 사람만 이기고 싶어 지금.
누구?
장경동.
아, 이래서 베트남 목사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아, 이래서 이래서 좋아해.
아.
아, 이 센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사, 그러니까 그게 사역이라고 표현하면 좀 그럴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일하는 곳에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야,
그러니까 나는 나가야 된다고 생각해.
음, 아멘, 아멘.
아, 우리
이게.
어.
세상 중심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 안에 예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나가는 거야.
맞아요.